백화산 구백삼십삼 미터. 압도적 험산의 압도적 아름다움을 맛보고 싶다면 백화산으로 한 해를 마무리하는 것이 맞다. 백화산은 충북 영동과 경북 상주에 걸쳐 있으며 정상은 한성봉이지만 주행봉 일대가 백화산의 카리스마가 여실히 드러나는 바위 능선이다. 마치 거대한 풍랑 속에 바위 함선이 덮쳐오는 듯한 시각적인 강렬함, 거칠 것 없는 고도감에서 오는 스릴까지. 용기와 체력을 시험하고 싶다면 주행봉 한성봉 종주가 제격이다. 고정 로프가 있지만 자칫 실수로 백여 엠 이상 추락할 수 있는 절벽 구간이 많아 주의해야 한다. 초보자 혹은 암릉산행에 자신 없다면 한성봉만 다녀오는 코스를 택해야 한다. 칼바위 능선인 만큼 암릉산행 특유의 쾌감과 경치의 시원함은 말할 것도 없다. 근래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산들을 압도하고도 남는다. 추천 코스 반야교 주행봉, 한성봉 반야교 십칠 킬로미터 팔 시간 소요. 부용산 육백일십일 미터. 전남 장흥에는 좋은 산이 많다. 그중 하나가 부용산이다. 산 아래에서 보면 푸근한 육상 같지만 막상 들어가면 바위가 곳곳에 있어 조망의 즐거움이 쏠쏠하다. 정상에 서면 강진만과 보성만, 다도해가 펼쳐진다. 시야가 맑은 날은 제주도까지 볼 수 있다. 부용은 불교용어 같지만 관상용 약용식물의 이름이다. 바닷가에 인접해 있어 바람이 잘 통해 갖가지 약용식물이 자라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또 산 곳곳에 물이 많고 팔부능선에도 샘이 있다. 알려지지 않은 산인 만큼 길 찾기가 쉽지 않은 것이 관건. 다만 계단, 고정 로프, 난간 등의 기본 시설은 갖춰 있어 산을 다닌 사람이라면 길 찾기 어려운 정도는 아니다. 등산 안내도가 있는 운주리를 기점으로 원점 회귀 산행하는 것이 일반적이다. 추천 코스 운주리 부용사 용샘 정상 수리봉 운주리 육 킬로미터 삼 시간 소요. 덕물산 일백이십오 미터. 송년 일박 이일 산행지로 이곳만큼 낭만적인 곳이 있을까? 굴업도는 백패킹 성지로 꼽히는 인천 옹진군 덕적면의 섬이다. 배를 두 번 타고 와야 할 정도로 접근이 번거로운 이곳에 매일 백패커들이 몰리는 것은 개머리 언덕 덕분이다. 망망대해를 향해 뻗은 부드러운 초원능선에서의 야영은 산꾼들과 아웃도어 동호인들의 낭만으로 자리 잡은 지 오래되었다. 덕물산은 굴업도의 최고봉이다. 섬은 가늘고 길게 동서로 뻗었는데 개머리 언덕이 서쪽 끝이고 동쪽 끝에 최고봉인 덕물산이 있다. 선착장은 가운데 있고 여기서 동쪽으로 가면 덕물산, 서쪽으로 가면 개머리 언덕과 마을이 나온다.
선착장에서 목기미 해변을 지나면 두 개의 바위산이 눈에 띄는데 남쪽 봉우리가 덕물산이다. 높이는 낮지만 짧은 슬랩을 비롯한 좁은 바위길이 드문드문 있어 선착장에서 일 시간 정도는 걸어야 닿는다. 개머리 언덕처럼 드넓은 야영터는 없지만 아름드리 나무 아래와 전망바위 부근에 텐트 삼 내지 사 동 칠 공간이 있다. 하루 한 번 배가 운항하므로 입도하면 일 박을 해야 한다. 개머리 언덕에서 야영 후 다음날 오전 덕물산을 올랐다가 선착장으로 가는 것이 일반적이다. 추천 코스 선착장, 개머리 언덕 삼 킬로미터 이 시간 소요. 선착장, 덕물산 이 킬로미터 일 시간 소요. 한라산 천구백오십 미터. 십이월에 눈꽃 산행을 하려면 한라산으로 가야 한다. 기후변화로 일 내지 이월에도 눈 구경하기 어려운 산이 많다. 그에 반해 한라산은 날씨만 잘 맞추면 초겨울인 십이월에도 눈꽃 산행을 할 수 있는 확률이 국내에서 가장 높다. 어느 계절에 찾더라도 아름답지만 십이월에 오면 다른 산에 비해 희소성의 가치가 가장 높은 셈이다. 정상인 백록담을 오르는 성판악과 관음사 코스는 인터넷 예약을 해야 가능하다. 성판악 코스는 하루 천 명, 관음사 코스는 오백 명 예약 가능하다. 등산객이 몰리는 주말은 일찍 예약을 해야 산행 가능하다. 성판악 코스는 정상까지 십 킬로미터이며 사 시간 삼십 분이 걸리고 관음사 코스는 정상까지 구 킬로미터이며 오 시간 걸린다. 성판악 코스가 일 킬로미터 더 길지만 관음사보다 완만하여 삼십 분가량 단축할 수 있다. 성판악으로 올라 관음사로 하산하면 총 십구 킬로미터이며 팔 내지 십 시간 정도 걸린다. 백록담으로 이어지지 않지만 예약할 필요 없는 영실, 어리목, 돈내코 코스도 체력만 된다면 추천할 만하다. 추천 코스 성판악 백록담 관음사 십구 킬로미터 팔 시간 소요.